이렇게만? 아, 알았어, 알았어.
그지? 이게 내가 그 설명을 내 기준에서 해서 두께가 잘못됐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 끝을 겨냥하고 치거든? 근데 왜냐면 나처럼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이게 된 거야?
30 맞았는데 벌써 20 정도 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정도 두께가 맞아야 된다는 얘기.
Okay, let's go.
자, 이번 시간은 이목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붙어 있을 때, 혹은 또 하나는 일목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붙어 있어서 원쿠션 각을 못 만들어 줄 때, 두 가지 해볼게.
응.
자, 스핀샷.
스핀스.
일명 꼬미.
꼬미. 아, 꼬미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
자.
꼬미, 물고기 이름.
물고기 꼬미가 어딨어.
꼼꼼이. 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꼼꼼이.
Jumping 040, climb maintain 17.
아, 그러나?
야.
아, 그래서 들어봤구나.
자, 이것도 이제 우리가 쓰던 기본적인 각에서 출발을 시키는 거야. 45도.
자, 이렇게 붙어 있잖아. 어? 그 20으로 와야 된다는 거 알아. 틈이 없지.
정확하게 20을 맞춰야지 맞출 수 있지, 이런 거는.
근데 우리가 10시 주고 반 두께 지면은 20 간다고 했어.
어.
자, 이렇게. 자.
안 맞거나, 너무 두껍게 맞거나,
그지.
넘어가거나.
이 공이 살짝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22를 맞든 20을 맞든 18을 맞든 맞을 수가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은 진짜 정확해야 돼.
음,
자, 이 회전을 이 스핀샷은 회전을 많이 먹어야 되지.
음,
어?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두께는 70% 이상 두께, 3분의 2 혹은 4분의 3 그 정도 두께에서, 자, 도착 지점이 20이면 안 돼.
음, 음.
회전이 많이 먹기 때문에 두 번째 쿠션에서 확 누워서 5에서 10이 짧아져.
아, 회전이 많으면 그래?
응. 회전 양이 많으면.
아, 아,
그러면 이제 이게 강하면 상관없어. 두께가 두꺼운 만큼 내 공이 느리게 다닌단 말이야. 어?
그치, 그치.
그럼 여기서 회전을 확 먹어버려.
어,
이렇게 보통 5를 플러스해서 읽는 테이블도 있고 10을 플러스해서 읽는 테이블도 있어.
음, 음,
지금 부들부들한 데는 그냥 5를 읽어주면 되는 거야. 꺾인다 그러면은 20이 아니라 30이고. 그럼 이게 마찬가지야. 지금 보면은 25면 안 되지.
음,
30에서 25 이 사이 와야 돼. 근데 우리가 10시를 주게 되면 어떻게 밀림 현상 때문에 45도 방향을 그대로 만들어줘. 어떻게 돼? 9시만 주고 치면 된다는 얘기야. 일단 9시만 주고 치고, 두 번째 브릿지 거리를 가깝게.
음,
왜냐면 멀면은 우리가 안정이 안 돼 있으면은 밑도 탁 내려뜨는 경우도 있고 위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
그치. 흔들흔들 막,
그래서 그걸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브릿지를 가깝게.
가깝게.
그래서 9시 주고 3분의 2로 그냥 쳐.
음, 네.
어? 자, 하나, 둘, 늦게 같이 좀 밀려도 괜찮아. 여기서 이렇게 확 누워버리는 거야, 공이.
아,
응?
짝짝짝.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일단 두께가 중요해. 스핀 샷을 만들려면.
70%의 두께.
응? 자, 이제 30에 놔둘게.
자, 3분의 2 두께, 70% 두께에서 우리가 9시 주고 치니까 20으로 왔지. 그럼 이제 30으로 오게 하고 싶어. 그럼 35라는 얘기야.
어.
어? 잘 들어.
왜 잘 안 듣는 것 같아?
그러면은 봐. 3분의 2 두께에서
3분의 2 두께에서요.
9시를 주니까 우리가 30으로 왔잖아. 20으로 왔지.
네.
그러면 하나 딱 내려주면은 30으로 도착하는 거야.
쉽네?
원래는 40 라인인데 회전 때문에 30으로 와. 자, 이 상태에서 8시 반 쪽에 주고 3분의 2 두께로 이렇게, 그지?
아하.
봐봐, 스핀.
뭐, 와.
응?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응, 응. 자, 40으로 왔어.
40까지도 됩니까? 헐.
하나만 더 내리면 돼.
7시?
많고 8시 반.
8시 반?
3분의 2 두께에서, 자, 9시는 20, 8시 반, 3분의 2 두께에서 9시는 20, 8시 반은 30, 8시는 40이란 얘기야.
음. 속도는?
어?
속도.
속도는 갈 정도 속도.
갈 정도 속도.
대신 이거는 이제는 분리가 커져야 되니까 들어가도 상관없어. 끌려도 돼, 살짝.
아, 40부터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브릿지만 가까이 해주면 돼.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만 해주면 돼. 나는 지금 큐미스 났다.
그니까, 뭐 찢어지는 소리는.
이봐, 봐봐. 그지? 이건 힘이 없어서 이제 큐미스가 나서.
야, 큐미스가 나도 저만큼 가는 게 신기하다.
그지? 그럼 8시 반 주고 내가 3분의 2를 해주면,
아, 이렇게 왔었어야 되는구나, 아깝게.
아까 이렇게 해서 했어야 돼.
아, 네.
그지? 끝.
뭐야, 이제 되든 안 되든 그거는 이제 우리의 몫인가?
자, 그럼 이제 엇각일 때도 똑같아. 우리 기준 라인에서 보는 거야.
음,
20, 10이잖아.
음,
그럼 정답도 10이라고. 근데 나는 회전을, 스핀을 많이 이용해서 확률 좋게 만들고 싶어. 응? 그럼 10시 주고 반두께 치면은 10에 떨어지는데 믿음이 안 간다.
음. 그치.
그러면은 두께를 8, 90% 맞춰놓고 9시 주고 그냥 치면 돼.
어,
세게 칠 필요 없어. 어차피 밀리는 것도 회전량 때문에 밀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브릿지만 가깝게 해놓고, 자, 9시 해주고 이렇게만 해주면 돼. 회전 많이 살지?
어.
여기서도 많이 사는 거야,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는 제로에 맞춰보자. 제로에
20,
20, 10, 제로.
0.
제로야.
응.
자, 지금은 9시 8, 90% 두께면 스핀샷으로 제로에 와.
응. 응.
근데 하나 딱 내려주면 10이 되는 거야.
응. 8시?
응?
8시?
8시 반 정도.
8시 반.
이거 똑같아. 브릿지는 가깝게 해놓고 그냥 이 정도 속도로만 등속 느낌 나게. 그지? 회전 많이 먹지?
어.
여기 맞아도 맞지?
그러니까.
응.
내가 예전에 그게 되게 궁금했었던 거야. 분명히 짧아야 되는데 5가 맞아도 맞고 7이 맞아도 맞고 <laughs> 나는 5 맞으면 위로 올라가서 비껴나가는데 그런 게 신기했다.
또 이거는 이제는 그 각도 회전 그 두께의 각도만 봤을 때 우리가 마이너스 10짜리에 놔둘까? 마이너스 10짜리에 놔둬도 회전만 8시 쪽에 주고 3분의 2로 쳐놓으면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등속 느낌으로.
등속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은 회전 많이 먹지?
오.
그지? 좀 더 내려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요만큼밖에 차이 안 나.
아.
그지? 다시 한번 두께를 8, 90%, 8시 이렇게. 그지? 응? 응.
신기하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응.
끝났으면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안 끝났는데 질문해.
이 옆돌리기 형태만 해주십니까? 오늘은? 저는 예전에 뒤로 돌려치기 할 때 이런 걸 봐가지고 매우 충격적이었던.
뒤돌리기? 뒤돌리기도 되지.
뒤돌리기 그때
일단 두께만 3분의 2로 맞춰놓으면 돼.
그래서 옆돌리기로 연습하는 겁니까?
응?
그래서 옆돌리기로 연습하는 겁니까?
차근차근 가자.
아, 차근차근.
옆돌리기 하고 그 다음에 뒤돌리기 하고. <laughs> 스핀샷. 이게 이제 이목적구가 확률이 없게 틈이 없을 때 이렇게 써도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일목적구가 이렇게 레일에 거의 붙어 있을 때, 이게 떨어져 있으면은 뭐 지금처럼 스핀샷 각도도 나오고
그냥 우리가 배운 대로 할 수 있는데,
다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붙어 있잖아.
일단 공이 레일에 붙으면 좀 절망적이야. 18점 입장에서는.
두께 자체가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고정적이야. 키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얘를 아무리 잘 쳐야 지금 같은 경우는 20 정도까지밖에 안 가. 근데 35로 보내고 싶어.
회전을 낮춰.
어? 그대로 그냥 치는 거야.
응용을 못하네, 나는.
이것도 스핀샷이야. 근데 지금 30에 와 있어야 돼.
응,
이 상태에서 우리가 10시 반 주고 10시 주고 반 두께 치면 20 떨어지잖아. 응? 그럼 요거는 10시 주고 3분의 2만 치면은 30으로 떨어져.
응,
곡구가 이렇게 생기는 거야.
음,
그냥 평범하게 3분의 2 맞춰놓고 이렇게 치면은 얘가 벌써 곡구가 생겼어. 이렇게. 뭔 얘기인지 알겠어?
응. 근데 내 입장에서는, 저점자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공은 이해가 돼.
응. 응.
30으로 가는 거는.
응.
근데 10이랑 20은 이게 이렇게,
응. 느리게, 단순하게 느리면 되는 거야.
아, 내가 약간 회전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없는 것 같아, 보니까.
<laughs> 그치. 이제 공의 변화에 대해서.
왜냐면 회전을 많이 주면은 무조건 길게 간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공을 쳤는데 짧게도 할 수 있고 막 이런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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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이제 이런 것들 어렵잖아.
제 말 자르는 겁니까?
응?
자르는 겁니까?
자, 미안해요. 봐봐. 내가 지금 맞출 수 있는 두께가 3분의 2까지 가능해.
미안해요. 왼쪽입니까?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왼쪽으로 쳐볼게. 도착은 40이고.
40으로.
얘를 반 두께를 치면은 20이야.
응.
3분의 2를 치면 30. 응? 그럼 거기서 내가 회전을 하나 올려주면 40으로 오는 거야.
아, 이번에 올려줘?
곡구 만드는 거야.
아, 아,
그게 이거는 순전히 감이야, 이거는.
아,
내가 10시 주고 30까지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10시 반 주고 그냥 3분의 2로 치잖아.
아.
그럼 곡구가 생겨. 뭐 그렇다고 세게 치는 게 아니고 평소 치던 그대로 10시 반 해주고 이렇게 주면은 이게 40까지도 와. 이렇게. 지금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있어. 자, 뭐 요까지는 봐봐. 이렇게 있어도, 응? 봐봐.
50.
오른쪽으로도 칠 수 있는데 좀 어렵다고 판단돼. 그래서 나는 왼쪽으로 칠 거야.
응,
자, 이 상태에서 20, 30 위치에 있어.
응,
우리가 10시 반 두께 치면 30으로 온다는 얘기야.
응.
근데 3분의 2 치면은 40에 와.
40에 와. 응.
근데 10시 반 주고 3분의 1을 치면 50으로 온다는 거야.
50에 와.
대신 속도는 평소 그냥 치던 그 속도. 이런 식으로.
아, 아, 아.
그지?
아, 알겠어. 이거 알겠어.
공간만 조금 생겨도 이렇게 공간만
실수로 이렇게 쳐서 길어졌던 기억 때문에 이걸 알겠어.
그래. 이런 공간만 생겨도 내가 그냥 그 각도로 보내면 되는데 지금은 두께를 쓸 수 있는 게 거의 한정적이야. 그지? 뭐 끌어칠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바로 이렇게 짧아져. 지금 이 상태에서 출발 20, 30이라고 치자.
맞아.
반두께 10시 주면 30 오는데 3분의 1을 10시 주고 치면은 40에 와. 근데 나는 50으로 보내고 싶어. 회전만 10시 반으로 바꾸면 되는 거야. 대신 평소 치던 그냥 그 가벼운 그 속도대로. 가벼운 그 속도대로. 네? 응?
오.
오 하는 김에 하나 더 해볼까? <laughs> 자,
여기까지도 될까?
11시 주면 되지. <laughs> 11시 주고, 아이고, 흥분했네.
오.
11시 주고 3분의 1로 내가 쳐주면 이 공이, 아이고, 빨랐단 얘기. 빨랐단 얘기. 한 번만 더. 자, 30, 요 자리네. 여기서 11시 주고, 지금은 이런 식으로 회전을 쓰면서 내 감을 익히는 게 제일 좋아.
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선생님.
스핀샷의 제일 첫째 조건이 뭐라고? 만드는데 두께 70%는 얇은 것 같아.
두께.
8, 90%. 이제 기준 라인에서 3분의 1을 맞춰놓고 7, 80%를 맞춰놓고 어떻게 쳐야 되느냐. 회전을 얼마큼 내려주느냐.
회전을 정확하게 줘야 되기 때문에 브릿지는 짧게 잡고.
짧게 잡는 게 좋아. 여기까지 하자.